안녕하세요. 써디케이입니다. 오늘은 412번 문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X가 0보다 크다라는 가정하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fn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고 합니다. F1 같은 경우에는 로그 2의 x이고 fn 플러스 1x 같은 경우에는 fn의 x세제곱 더하기 fn의 x일 때 이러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f2에 해당하는 값은 f1의 x의 세제곱 더하기 f1의 x의 형태가 되므로 이 값은 로그 2의 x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2의 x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은 4 로그 2의 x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f3x의 값을 구해보자면 f2x의 세제곱 더하기 f2x의 형태가 될 텐데 이 값 또한 4 로그 2의 x의 세제곱 더하기 4 로그 2의 x의 형태가 되므로 이 값은 16 로그 2의 x가 될 것입니다. F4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했을 때 이 값은 64 로그 2의 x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값을 먼저 구해보자면 x 대신에 16을 대입을 하였을 때 이 전체의 값이 256이 됩니다. 따라서 이 전체의 값을 적어보자면 로그 4에 256이 되는데 이 256에 해당하는 값이 4의 4제곱이므로 답은 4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416번 문제입니다. 함수 y는 로그 밑이 a이고 진수가 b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함수 y는 밑이 b이고 진수가 ax인 로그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쪽에 있는 그래프를 해석을 해보자면 x 대신에 1을 대입을 하였을 때 0보다 작으므로 로그 a의 b에 해당하는 값이 0보다 작을 것이고, 그리고 이 말은 b의 값이 1보다는 작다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a의 0제곱이 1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수의 조건에 의해서 0보다는 커야 하므로 b값의 범위는 0에서 1 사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 그래프의 개형 자체가 증가함수의 개형이므로 밑인 a에 해당하는 값이 1이 1보다는 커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번째 그래프를 분석을 해보자면 로그 밑이 b이고 진수가 ax인데 b에 해당하는 값이 0에서 1 사이이므로 감소함수일 것입니다. 따라서 3번, 4번, 5번은 틀리게 되고, 그리고 x 대신에 1을 대입을 하였을 때 이 값이 로그 b의 a가 되는데 이 값의 범위는 0에서 1 사이가 되고 a의 값의 범위는 1보다 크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해당하는 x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여야만 이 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 대신에 1을 대입을 하였을 때 y가 마이너스 값이 나와야 되므로 이 값이 y가 됩니다. Y의 값이 마이너스가 되어야 되므로 2번이 답이 되게 됩니다. 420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이러한 함수 두 개가 있는데 그래프가 y는 k와 만나는 점을 a와 b라고 하고 a, b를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직선이 다른 함수와 만나는 점을 C점과 D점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AB의 길이가 5일 때 두 선분 AC하고 BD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인데, 일단 이 함수를 변형을 시켜보면 1 플러스 로그 3의 x의 형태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로그 3의 x에서 마이너스 1을 한 값과 동일할 것입니다. 이 말인 즉슨 이 함수를 이만큼 빼주게 되면 이 함수가 된다는 말이 됩니다. 따라서 D하고 B 사이의 길이가 2가 되고, 그리고 C하고 A 사이의 길이도 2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A, B의 길이는 5라고 했으므로 이 길이가 5가 되는데, 여기에서 정확히 두 칸을 내렸으므로 이 부분에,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동일할 것입니다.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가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동일하므로 2 곱하기 5, 답은 10이 되게 됩니다. 424번 문제입니다. 함수 y는 이러한 그래프의 형태가 제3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양수 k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자면 원래 로그 2의 x에 해당하는 그래프는 이러한 증가함수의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를 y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므로 x축 대칭이 되어서 이런 형식이 될 것이고 왼쪽으로 3칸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점근선이 x가 마이너스 3인 점근선이 될 텐데 이걸 옮겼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3, 4분면을 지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이 3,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x 대신에 0을 대입을 하였을 때 그 y 값이 0보다 크면 됩니다. 따라서 이 함수값을 적어보자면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k. 그런데 x 대신에 0을 대입을 했을 때의 값이 0보다 크면 됩니다. 따라서 로그 2의 3k에 해당하는 값이 0보다 작으면 되고 3 크거나 같아도 됩니다. 그 이유는 이 0을 지나더라도 이렇게 원점을 지나더라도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3k에 해당하는 값은 1보다 작아야 되고 k의 값은 3분의 1보다 작아야 하므로 답은 2번이 됩니다. 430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세 함수 fx와 gx와 hx의 그래프의 개형을 나타낸 것인데 세 그래프와 직선 x는 3의 교점을 각각 a, b, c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때 ab와 bc의 비율이, 길이의 비율이 1대 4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k일 때 이 길이가 4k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 A, B, C의 점의 좌표를 각각 구해보자면 A 같은 경우에는 뭐 x 대신에 3을 대입을 하면 되므로 3, 로그 a의 3의 형태가 될 것이고, 그리고 gx 같은 경우에는 3, 로그 b의 3의 형태가 될 것이고, hx 같은 경우에는 3, 마이너스 로그 a의 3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AB의 길이와 BC의 길이가 1대 4라고 했으므로 로그 a의 3 마이너스 로그 b의 3에 해당하는 값에서 4만큼 곱했을 때의 값은 로그 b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a의 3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을 large a라고 치환하고 이 값을 large b라고 치환을 했을 때 4a 마이너스 4b에 해당하는 값이 a 플러스 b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3a에 해당하는 값은 5b의 값과 동일할 텐데 이 값은 3 곱하기 로그 a의 3의 형태와 그리고 5 곱하기 로그 b의 3의 형태가 같다는 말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면 5분의 3에 해당하는 값은 로그 a의 3 그리고 로그 b의 3의 형태가 될 텐데 로그 b와 b의 a의 형태와 동일할 것입니다. 이 과정은 밑변환 공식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ga의 값이 되는데 이 값은 x 대신에 a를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로그 b의 a에 해당하는 값이 5분의 3이라고 했으므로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3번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436번 문제입니다. 함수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나고 두 교점의 x좌표가 1하고 2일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로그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그 역함수는 이렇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므로 반드시 이렇게 y는 x에 대한 그래프와 교점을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점의 좌표가 1,1이 되고 이 점의 좌표가 2,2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x와 y 대신에 각각 이 값을 대입을 했을 때 성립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y가 1일 때 로그 a의 1 플러스 b의 값이 성립을 해야 되는데 이 값이 0이 되므로 b의 값은 반드시 1이 됩니다. 그리고 2,2를 지나야 하므로 2에 해당하는 값은 로그 a의 2 플러스 1의 형태가 되는데 이 값이 1이 되어야 되므로 a의 값은 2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2 곱하기 1, 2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440번 문제입니다. x의 값이 1에서 4 사이일 때 세수 a, b, c의 대소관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a 값하고 b 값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a에서 b를 빼보게 된다면 이 값을 small t로 치환을 했을 때 2t-t의 제곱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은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그리고 플러스 1 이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전체의 제곱 플러스 1이 되는데 t 값의 범위가 우리가 명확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x의 값의 범위를 1에서부터 4까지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t 값의 범위가 x가 1에서부터 4일 때 t 값의 범위는 0에서부터 2 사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t 값의 범위를 대입을 하였을 때 이 값은 0보다는 무조건 크게 됩니다. 따라서 a가 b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b의 값과 c의 값을 구별을 해보자면 마찬가지로 t로 치환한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t 이런 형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이러한 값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범위를 나눠주겠습니다. 첫 번째로 t의 값이 0에서 1 사이일 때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도 플러스가 되고 이 값이 마이너스가 되므로 이 전체의 값이 플러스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t의 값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의 형태이므로 반드시 0보다 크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t에 해당하는 값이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을 범위 하에서는 t의 제곱에 해당하는 값의 범위는 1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 즉 로그 2의 t에 해당하는 부분의 값은 1에서부터 2 사이이므로 0에서부터 1 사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t제곱의 최소값에서 로그 2의 t의 최대값을 빼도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항상 0보다 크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말인 즉슨 b에서 c를 뺀 값이 항상 0보다 크므로 b의 값은 항상 c보다 크다라는 것이 성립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값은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 b가 크고 c가 큰 1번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